혈당 데이터로 본 나의 24시간. 충격적인 그래프 공개. 화면에 198mg per 데시리터라는 빨간색 숫자와 경고 그래프가 뜸. 방금 제가 먹은 건 겨우 떡볶이 1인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몸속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이 작은 센서 하나 달았을 뿐인데 제가 그동안 왜 그렇게 오후만 되면 졸리고 살이 안 빠졌는지 정답을 알려주더라고요. 오늘 제 24시간 혈당 데이터를 낱낱이 공개합니다. 오전 루틴 건강식의 배신. 아침 7시. 눈 뜨자마자 핸드폰을 센서에 태그해 보았어요. 그래프 80에서 90mg per 데시리터의 안정적인 직선. 공복 상태는 아주 클린합니다. 이제 건강을 위해 사과와 시리얼을 먹어볼게요. 다들 아침에 이 정도는 드시죠? 예쁘게 차려진 사과, 요거트, 시리얼. 식후 45분 뒤 그래프가 수직 상승하며 160 mgdl 돌파. 보이시나요? 몸에 좋다는 사과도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킵니다. 특히 시리얼의 설탕과 결합하니 혈당이 미쳐 날뛰기 시작해요. 이 수치면 몸속 혈관은 설탕물에 절여지고 있는 셈이죠. 오후 루틴 실험, 먹는 순서가 답이다. 점심시간. 식당에서 제육볶음과 쌈채소를 앞에 둔 모습. 이번엔 실험을 해봤습니다. 똑같은 메뉴를 거꾸로 식사법으로 먹어볼게요. 첫째, 쌈 채소 식이섬유를 다 먹는다. 둘째, 고기 단백질 지방을 먹는다. 셋째, 밥 탄수화물은 맨 나중에 반 공기만. A 그래프 일반 식사 시 170까지 상승, B 그래프 거꾸로 식사 시 125 방어 비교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똑같이 배불리 먹었는데도 혈당 곡선이 아주 완만해요. 이렇게 먹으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나오지 않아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거꾸로 식사법의 과학 섬유질의 그물망 효과. 의학적 근거 식이섬유 채소를 먼저 섭취하면 장벽에 일종의 끈적한 그물망을 형성합니다. 이후 들어오는 탄수화물이 이 그물망에 걸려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는데 이를 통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는 인슐린 스파이크를 방지합니다. 채소를 먼저 먹는 건 장에 방어막을 치는 것과 같습니다. 식이섬유가 장벽을 코팅해버리니까 나중에 들어오는 밥이나 면이 혈액으로 천천히 흡수되도록 속도를 조절해주는 거죠. 흡수 속도만 늦춰도 살이 덜 찌는 몸이 됩니다. 오후의 위기 간식과 10분 산책의 마법. 오후 4시. 나른해진 표정으로 업무 중. 무심코 동료가 준 믹스커피와 쿠키를 먹음. 오후 업무 집중력이 떨어질 때 먹은 이 쿠키 하나. 혈당이 다시 솟구치려고 합니다. 이때 제가 바로 일어났습니다. 딱 10분만 회사 근처를 걸어볼게요.
운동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좀 빠르게 걸었을 뿐인데 근육이 혈액 속 포도당을 땔감으로 써버리니까 혈당이 스파이크를 치지 못하고 내려옵니다. 식후 10분 산책, 이건 진짜 보약보다 낫습니다. 식후 10분 산책이 천연 인슐린인 이유. 의학적 근거. 우리 몸의 근육 중 가장 큰 허벅지 근육 등 하체 근육은 포도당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기관입니다. 식후에 움직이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나오기도 전에 GLUT4라는 포도당 수송체가 활성화되어 혈액 속 당분을 세포 속으로 강제로 끌어다 씁니다. 왜 식후 10분이냐고요? 우리 몸의 근육은 포도당을 태우는 가장 큰 용광로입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당을 직접 가져다 에너지로 써버리는 특권이 있거든요. 췌장을 쉬게 하면서 혈당을 내리는 가장 똑똑한 방법이죠. 저녁, 야간 술과 잠 그리고 최종 결론. 저녁에 마신 맥주 한 잔 혹은 야식으로 먹은 라면. 밤새 요동치는 혈당 그래프 야간 고혈당. 잠들기 전 먹은 야식은 최악입니다. 잠자는 동안 혈당이 높으면 우리 몸은 회복되지 못하고 계속 지방을 축적해요. 다음날 아침 일어났을 때 몸이 천근만근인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액상과당이 고형 음식보다 위험한 이유. 의학적 근거. 과일이나 밥은 씹는 과정과 소화 효소의 분해 과정이 필요하지만 액상과당 주스, 탄산음료는 이미 분해된 상태로 들어옵니다. 이는 간으로 즉시 이동하여 간에 과부하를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급격히 높입니다. 주스 한 잔이 밥 한 공기보다 무서운 이유, 바로 소화 과정의 생략 때문입니다. 씹을 필요가 없으니 마시자마자 혈액으로 당이 쏟아져 들어와요. 우리 몸 입장에서는 갑자기 홍수가 난 것과 다름없어서 췌장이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24시간 전체 혈당 리포트 요약본. 당신의 몸은 데이터로 말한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오늘 깨달은 가장 큰 사실은 무엇을 먹느냐만큼 어떻게 먹고 움직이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하루 정도는 본인의 혈당을 체크해 보세요. 삶의 질이 달라질 겁니다. 의학적 근거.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면 우리 몸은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과다 분비합니다. 이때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정상 범위보다 더 낮아지는 반동성 저혈당이 오는데 뇌는 이를 에너지 부족으로 착각하여 단 것을 또 찾게 만듭니다. 분명 밥을 먹었는데 한두 시간 뒤에 또 빵이 당긴다면 그건 배가 고픈 게 아니라 혈당 롤러코스터 때문입니다. 치솟았던 혈당이 급락하면서 뇌가 속고 있는 거예요. 이 가짜 배고픔만 잡아도 다이어트의 80%는 성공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루틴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